올해 봄, 우리는 아주 큰 불을 마주했습니다. 강한 바람과 마른 땅, 그리고 꺼지지 않는 불꽃은 산을 삼키고 마을을 삼키고 사람들의 일상까지 태워버렸습니다. 그 불 속에서 누군가는 불을 피하지 않고 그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. 대피 방송을 끝까지 외치던 공무원, 호스를 놓지 않고 불 속으로 달려든 소방대원, 험한 산을 날아다니며 하늘에서 불을 끄던 헬기 조종사들, 그리고 끝내 돌아오지 못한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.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유골 두 구는 지금도 누군가의 품을 그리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산불이 덮친 그날, 그렇게 누군가는 세상을 떠나며 세상을 지켰습니다. 당신들이 지켜낸 이 땅 위에서 우리는 오늘도 살아갑니다. 그리고 오늘 따뜻한 대한민국은 불길 속에서 세상을 지킨 모든 분들을 기억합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